Hi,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 대표 엄태건.
김 팀장입니다.
정 실장입니다.
박 부장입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오산입니다.
자, 아트원 본점에서 또 오산 올라올 때는 그냥 올라오는 게 아니죠.
뭔가를 준비해가지고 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미 아트원 본점에는 전시 차량이 바뀌었다고 그랬죠.
그렇죠.
네, 오산 전시장도 그동안 고대하던
MS9.
MS9. 네.
MS9?
근데 저희가 또 이렇게 전시 차량 올리니까 아마 이번 주말에는, 요즘에 주말에 손님들 많이 오죠. 많이 옵니다.
네, 많이 오세요.
근데 왔는데 차가 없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예약은 필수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완벽한 차가 올라왔으니까 이제 주말에 많이 오실 건데 그냥 오면 돼요?
안 되죠?
네.
계약금 지참.
아니지.
계약금 진짜.
전화 예약 필수예요?
계약금 가지고 오시는 거 아니고요. <laughs> 전화 예약 주시면은 이렇게 원활한 상담 도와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올라왔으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예,
그럼요. 들어봐야죠.
네.
예, 그럼 또 이렇게 박 부장님하고 또 정영 실장님이 한번 2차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네, 어설프지만 저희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럼 박 부장님 외장, 그다음 내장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빠지자고 매일 하잖아.
안녕하십니까, 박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게 특별하게 또 대전에서 또 오늘 이 차를 전시를 가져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솔린 9인 그래비티 차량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 패키지에 또 외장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통일감 있게 아주 그냥 포스가 느껴지게끔 만든 차입니다. 그리고 익스테리어를 먼저 보면은 이 사이드 스텝은 별도 옵션을 이제 적용하기 때문에 이거 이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전체적인 실루엣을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눈에 띄나요? 바로 아트원만의 독특한 디자인, 엣지 타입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시고, 요 같은 경우는 지금 FRP 소재, ABS, PC 이게 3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안에는 또 이솔라 단열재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효과를 더 증대시켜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은 또 엣지 타입 바로 중간에 또 보조 제동등이 장착돼 있어가지고 후면 차량들도 식별이 아주 좋게끔 되어 있고요. 이 전체적인 이 실루엣을 봤을 때 아트원만의 엣지 타입 루프와 차량의 조화가 너무 잘 이루어져 많은 분들이 이쁘다, 아름답다 막 극찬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1열에는 인터페이스, D컷 핸들, 퀼팅 엠보싱 바닥과 라인 매트가 되어 있고요. 리무진 시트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ED 등이 들어있는 도어 scuff와 사이드 스텝. 2열 천장 한번 볼게요. 29인치 안드로이드 모니터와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무시동 상태에서 TV 시청이 가능하시고요. 센터등 베젤은 화이트, 그리고 천장 내피는 블랙, 그리고 스타라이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2열에는 보시면은 TM 시트, 그리고 3열에는 폴딩형 전동 침대 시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테이블 좀 이렇게 당겨줄까요?
당겨볼까요?
자, 좁아요?
괜찮습니다. 아, 안 좋습니다.
안 좁아요?
네.
자, 우리도 공간 널널하죠?
괜찮아요. 좋아요.
드디어 우리가 매일 사실은 유튜브 할 때 MS9, 뭐 MS 테이블 금형 떴다 이렇게 했는데 또 우리 둘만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 실제로 4명.
<gasps> 여기 4명이 다 앉았어요.
너무 좋아요.
예. 자, 그리고 박 부장님 머리 다요?
아, 머리 안 닿습니다. 남아요?
아, 나.
<laughs> 남아요.
<laughs> 자, 오래간만에 만나서 건배 한번 하죠. 자, 건배 안
와. 어휴, 나가야 되겠네.
머리 안
닿네, 안 닿네.
앞으로 쭉.
닿아요.
숙여야 됩니다.
<laughs>
이거.
머리 안 닿아요.
아, 자, 예.
숙여야 됩니다.
아, 실제로, 예, 이런 공간감, 예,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예.
자, 정점이 어때요, 지금?
저도 처음 앉아봤는데요. 이렇게 네 명이서 앉아서 차도 마시고 술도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술 좋아하시죠?
네. <laughs>
<laughs> 박 부장님 어때요? 이 정도면은?
너무 좋습니다. 고객님 오시면 박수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실물 보시면은, 아, 정말 이게 카니발 몇 인승이죠?
예.
9인승이죠. 자기 인증으로 출고되는 9인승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갖추면은 실제로 좋은 봄날 야외 나가서 친구 만나서 차 안에서 비 오면 받으면 되니까, 그죠?
그렇죠. 맞아요. MS 테이블, MS9 네 가지 모드만 있으면 승차 모드, 카페 모드, 테이블 모드, 침대 모드 다 이용을 해서 가까운 곳이건 먼 곳이건 어디든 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하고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 성인 둘이 앉기에는 편한데 셋이 앉으면 좀 부족하죠.
그럼요.
근데 애들은 3명, 그죠?
살짝? 그렇죠. 아이들은 그렇죠. 그리고 모니터까지 있으니까 아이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서 살고 싶어요.
어머.
아니.
<laughs>
<laughs> 자, 요즘 뭐 그 중국산 의전 시트라든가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아트원에서 추구하는 거 바로 MS 4가지 모드.
그렇죠. 네 가지 모드죠.
이 정도면 오산 전시장 주말에 전화 안 오고 오면 상담 안 되겠죠?
네, 맞아요. 전화 꼭 주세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직접 몸을 받쳐서 보여줬으니까 이제는 뭐 침대 모드라든가 이것도 간단히 보여드리면 후석에서 마무리.
침대 모드? 아, 그럼 가셔야 되네요.
네, 후석에서 마무리.
네, 맞습니다.
네.
저 어머 봐야죠?
네, 왜냐하면 이렇게 4시 와서 참 재밌게 노는데 눈치 없이 또 안 가요 또.
<laughs> 예, 너무 좋아요.
잘 때가 됐는데. 네,
여러분
<laughs>
보내고 침대 모드로 가봅시다.
안녕. <laughs> 네, 안녕.
가봅시다.
눈치가 없어. <laughs> 때가 되면 빨리빨리 가야지.
빨리 침대 모드로 바꾸세요.
예, 자, 침대 모드로 바꾸는데 지금 방석이 밑에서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죠. 수평을 이루기 위해서.
예. 완벽한 수평이 안 되면 같이 자리하는 사람한테 귀통방망이 맞아.
아유, 좀.
자, 완벽한 수평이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시트를 앞으로 당겨줄 겁니다.
당겨서
당겨서 2열하고 이렇게 맞대어 줄 거고요.
맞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를 딱 펴고 연장을 해주고, 반대쪽도 딱 펴고 연장을 해주고, 자, 누웁시다.
네. 와, 완벽한 수평 침대가 됐어요.
자, 이 완벽한 수평이 안 되면 잠자리 개운하지가 않죠. 자, 이제 친구들 보내고 딱 누웠는데, 자, 트렁크 테일게이트도 한번 닫아주시겠어요? 한번.
밥 먹고 왔더니 막 졸려요. <laughs> 우와. 헉!
자, 이렇게 되면 완벽한 프라이빗 공간.
조명이 아주.
우와! 이 뭐죠? 이거 베젤이 틀리네.
베젤이 화이트 색상에 내피 색상은 블랙으로. 그래서 그런지 스타라이트가 ambient 조명과 함께 조금 품격이 높아진 것 같지 않아요?
와, 블랙 칼라 너무 예쁜데?
오, 너무 예쁘죠?
손 안 찔려요?
아유, 아트원에서는 손 찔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정말 이게 농담이 아니라 제가 다른 제품을 봤는데 보통 이쪽에 스타라이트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눌렀다가 <laughs> 깜짝 놀랐어요. 손이 계속 찔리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럼 애들 머리 찔리면 어떻게 해?
아트원에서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다치죠. 그럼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차 안에서 생각보다 움직임이 많거든요. 그런 거를 또 대비해서도 아트원에서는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이루는 하이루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다치거나 부딪힐 염려를 저희가 디테일하게 처음부터 잡아준 거죠. 그리고 주무시는 거예요? 아니,
네, 한숨 잘라고. 뭐 이 정도로 해줬으면은 우리 오산 전시장에서 글로밴 팔 수 있겠죠?
그럼요. 이거 지금 전시 차량이잖아요.
근데 역시 이 침대 시트 할 때는 이 하이루프가 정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꼭 필요하죠. 그리고 요즘에 아이들이 모니터 없으면은 싫어 싫어 막 이럴 것 같아요.
자, 후석에서 설명 이어나갑니다.
고객님들 잘 보셨나요? 요즘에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은 문의를 주시고 계시는 MS 시트 4가지 모드입니다. 승차 모드, 카페 모드, 취침 모드, 테이블 모드, 4가지 모드.
자, 안에는 정말 완벽하죠. 근데 또 안쪽만 완벽하다 하면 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트원에는 뭐가 있죠? 바로?
하이루프 엣지 타입입니다. 엣지 타입은 GFRP, ABS, PC 3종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보조 제동등.
그리고 샤크 안테나가 안 보이는데, 야, 실내에서 보니까 이 보조 제동등 이 라운드 그 긴 것이 기아 순정 하이리무진하고 비교했다는 또 한 방 맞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혼나요.
예, 역시 이 기아 마크만 가리면은 정말 어느 나라 차인지 모를 정도로. 다시 한번 밟아봐요, 브레이크.
맞습니다. <gasps> 와, 정말 보신 분들은 얘기하실 거예요.
이야, 전체적인 조화가, 예, 좀 멀리서 비춰봐요, 더 멋있게. 자, 실내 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또 다른 게 추가된 게, 그죠? 뭔가 또 새로운 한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추가된 것이.
달라진 게 있나요?
자, 한번 보실까요?
MS 테이블이잖아요.
네, MS 테이블 이미 다 알죠.
이건 뭐예요?
자, 바닥 쪽이 틀려졌죠. 왜? 3D 매트를 깔게 되니까 이 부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MS 시트는 뒤로 쭉 더 많이 밀리기 때문에 새롭게, 네, 깔끔하고 이거 간단해요.
와, 깔끔하다.
간단하게 쭉 접어서, 네, 아래쪽에 싱싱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그러면 사용을 안 할 때는 이거 간단하게 접어놔도 되겠네요.
그렇죠. 접어서 실제로 9명이 탈 때는, 예, 접어서 보관할 수가 있죠.
와, 좋다.
자, 이런 세밀한 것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아트원에서는 세밀한 것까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현재 아트원 본점에서 동일한 차 들어와 있죠.
네.
예, 또 오산 전시장도 또 동일한 차 들어와 있는데, 제발 그냥 오시지 마시고 꼭 예약 전화. 네.
맞아요. 주말에 너무 바쁘거든요. 대전 본점으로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오래간만에 오산 전시장 와서 그 무언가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아참, 신차 패키지.
감사합니다. 300만 원 상당의 아트원 신차 패키지 서비스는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유아용 안전벨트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아, 다자녀 아빠들. 자, 오늘 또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